자동제환기, 한약환 제조기입니다. 한약가루, 밀가루, 깨끗한 물을 섞어 반죽을 만든 뒤 이 반죽을 기계에 투입하면 자동으로 한약환 알갱이가 성형되어 배출됩니다. 장비 내부에서는 반죽의 이 차 반죽 과정과 환 형태로 만드는 이 차 성형 과정이 동시에 진행되며 성형된 반죽은 원형 면발 구조로 만들어진 뒤 설정한 규격에 맞춰 삼에서 이십 밀리미터로 크기로 일정하게 커팅됩니다. 강력한 고속 회전 모터가 탑재되어 속도는 오십 알피엠까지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고 빠른 작업 속도에서도 환의 크기와 형태를 균일하게 유지합니다. 특대형 자동 제환기는 시간당 최대 백이십 킬로그램 생산이 가능해 대량 제조 환경에서도 높은 생산 효율을 제공합니다. 자동 반죽, 자동 성형, 일정한 환 크기, 대량 한약환 제조에 최적화된 자동 제환기입니다.